자, 지금부터는 전치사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교재를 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나라 말에서 명사 뒤에 조사가 붙어요. 그래서 명사 뒤에 붙는다고 해서 후치사라고 부릅니다. 뭐, 은는, 이가, 누구에게, 뭐뭐 해서, 하기 위해서, 뭐 이런 것들이 다 조사가 되겠죠. 자, 근데 영어에서는 명사 앞에 우리말의 조사 역할을 하는 단어들이 위치합니다. 그래서 명사 앞에 오기 때문에 전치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치사는 자, 명사를 수식하는 기능과 그 다음에 부사구, 그래서 시간, 장소, 이유, 방법 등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래서 는 이것이 조사죠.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뭐 근처에. 그래서 자, 여기서 지금 살펴보면 나는은 이제 I로 표현됐으니까 영어에서는 대명사로 표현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산다 강 근처에. 그래서 영어는 명사의 앞에 와서 전치사. 그래서 전치사의 기능은 이렇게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명사를 수식하는 기능과 그 다음에 부사구를 나타내는 기능이 있다. 다음 그게 이름은 fx이다. 그래서 이 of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 기계의 이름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식이 들어옵니다. 자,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아까 우리가 앞선 시간에 이제 뭐 동사구 들어가기 전에 전체를 한번 살펴봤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는 두 가지라고 그랬죠. 하나는 명사를 수식, 그리고 명사의 덩어리를 대신하는 거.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자, 봅니다. 자, 원래 문장은 이거겠죠. 남자는 입고 있다 앞치마를. 요건데 꾸며주는 거예요. 그 가게의 남자는 입고 있다 앞치마를. 그녀는 보았다 그를. 어디서? 수원에 있는 쇼핑몰, 몰에서. 그 다음 바위 위의 개가 크게 짖었다. 그 다음 문제입니다. 흡연의 문제는 접근되어야만 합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 이런 식으로요. 다음 언덕 위의 자동차는 was smashed. 완전히 망가졌어요. 뭐에 의해? 강한 바람에 의해. 다음 이렇게 꾸며줘야 됩니다. 그래서 관계인데 누구와 누구 사이에? 학생들과 선생들의 관계가, 자, 일단 관계는 단수죠. 그래서 was를 씁니다. 점점 더 나빠지고 있었다. 그래서 맨 처음 나오는 명사가 무조건 주어고요. 수식구조 보신 다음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음 팀의 멤버들은 이해할 수 없다. 그의 말을. 다음 그녀는 놔두었다. 내가 알도록. 뭐에 대해? 그 이야기에 대해서. 그들은 왔다. 어디로부터? 자, 보세요. 이용인데 뭐의 이용? 오래된 천의 이용으로부터 왔다. 요거는 이제 보자기 얘기하는 설명이었어요. 자, 보세요. 아이들의 대부분은 가지고 있다. 그 인형을. 그래서 전치사구는 한 덩어리를 묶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아니면 그 덩어리로 부사구의 역할을 하거나 이 두 가지인데, 자, 선생님은 웬만하면 명사랑 연결된 거는 이렇게 한 덩어리로 봤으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지금 주는 거는 아주 기본적으로 나눠서 지금 주는 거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독해를 하면서는 점점 더 큰 덩어리로 봤으면 하는 거예요. 너무 짧게 끊으면 나중에 해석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기본적인 단계니까 잘 몰라서 천천히 하더라도 점점점 노력을 해야 됩니다. 더 길게. 뭐 웬만하면 한 문장 전체를 보면 가장 좋은 거죠. 자, 그럼 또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자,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인데, 자, 팀의 사람들, 우리 학교에 있는 팀의 사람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계획을, 뭐에 대한? 그 미션을 하는 것에 대한. 다음, 그들은 찾고 있었다. 우리 동사구도 한 덩어리로 가라고 그랬죠? 자, 그 남자를 어디에 있어요? 들판, 어디에? 언덕 너머 우리 마을에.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자, 이번엔 또 차이점이죠. 자, 그래서 이 마을의 정책과 다른 마을들의 그것의 차이점, 즉 that은 policy를 받아주는 거죠. 정책의 차이점은 단수니까 뭐에 관한 것이다? 평등에 관한 것이다. 그 다음, 자, the number입니다. 그래서 숫자입니다. 인구의 숫자, 많은 나라들의. 자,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기 countries만 보고 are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앞에 지금 the number가 단수거든요. 숫자예요, 숫자. 자, 우리가 이제 a number of를 쓸 때는 요거는 이제 관용적으로 many의 뜻이거든요. many. 그래서 얘는 이제 복수 취급하는 거고 얘는 지금 숫자라는 명사니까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증가하는 중이다. 자, 그는 원했다. 뭐 하는 것을? 마을을 보는 것을. 어디 넘어? 호수 넘어. 어디에 있는? 그의 집 앞에 있는. 그래서 호수는 집 앞에 있고 마을은 호수 넘어. 앞에서부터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6번 갑니다. 자, 6번. 그녀는 발견했다. 단서를, 사고에 대한. 누구와 누구 사이? 그녀와 그녀의 남편 사이에. 다음, 남자죠? 자, 뒷마당. 어디에 뒷마당? 파란 집의 뒷마당의 남자는 찾고 있었다. 그의 아이를. 뭐를 쓰고 있는? 이상한 모자를 쓰고 있는. 자, anyone, 누구라도입니다. 자, 홀에 있는 누구라도. 호텔에. 호텔은 어디 있죠? Main street에 있죠. 있는 누구라도 따라야만 한다. 규칙들을. 자, 나는 만났다. 한 사람을. 어디서요? 큰 야자수 나무 아래에서. 나무는 어디 있죠? Beach. 해변 근처에. 언제 만났어요? 지난주 토요일. 이렇게 앞에서부터 덩어리로 그대로 와야 돼요. 자, 그래서 이 글에, 아, 그러니까 이 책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왔다 갔다 하면서 해석하지 말고 앞에서부터 물 흐르듯이 해석하면서 핵심을 파악해라. 그리고 우리가 해석은요, 독해를 하기 위한 기본이에요.
근데 해석을 잘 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죠. 이러한 틀들을 볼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 어휘를 많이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끝이 아니고 독해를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준비라는 거죠. 근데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 해석을 잘못 배우니까 독해는 대충대충 읽고 찍게 된단 말이죠. 그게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잘 떼가지고 그런 일이 없고 독해를 잘하고, 자, 여러분들 뭐 수능이 절대평가가 된다고 해서 나중에 성인 돼서 영어가 필요하지 않은 거 아니거든요. 물론 다 영어를 잘할 필요는 없지만 꼭 필요한데 고등학교 시절에 제대로 못 배워갖고 성인 시절에도 헤매면 얼마나 힘듭니까? 취업하기도. 그렇죠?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지금 좋은 기회니까 잘 떼기를 바랍니다. 이 책을. 자, 또 갑니다. 사이즈입니다. 방의 사이즈는 자, depends on, 달려있다. 사람의 숫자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to부정사를 많이 어려워하는데, 자, 오늘 이렇게 들으면은 아마 to부정사가 너무너무 와 닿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는 맨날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무슨 be to 용법 이래가지고 막 구분을 해놨는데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보세요. 자, to부정사라는 말은 쓰임이 다양해서 딱히 품사를 정할 수 없다. 그래서 부정사예요. 이름을, 그러니까 말을 정할 수 없다예요. 왜? 쓰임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자, 보세요. 명사정사, 부사적용법으로 쓰임이 다양하다. 예를 들어, 자, 이겁니다. 우리말에 먹다라는 동사를 활용하는데 서술어의 의미를 제외하고, 즉 먹었다, 먹을 것이다, 먹는 중이다 이런 걸 제외하고, 자, 이런 식으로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한, 뭐뭐 하도록, 뭐뭐 하라고 등의 다양한 의미를 갖도록 변형하는 것을 영어에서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통일해요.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에서는 이렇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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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분화되어 있는 것을 영어에서는 to 부정사라는 하나의 형태로 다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문맥이 중요하고 위치가 중요한 거예요. to 부정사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해석할 때, 아, 여기선 이렇게 해석하는구나, to 부정사를. 아, 저기선 또 저렇게 해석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보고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시죠. 자, 보겠습니다. 자, to set up new plan. 그래서 보세요. to 부정사는 동사에서 비롯된 문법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나 보어, 부사 있으면 다 덩어리로 묶어서 데려가야 됩니다. 앞에 이것만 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덩어리로 다 데려가요. 그래서 to 부정사 덩어리가 끝난 다음에 동사가 나오니까 아, 이 부분이 주어겠구나. 그래서 것이 되는 거죠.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것은 쉽지 않다. 자, 보어는 한 번에 가라고 그랬어요. 쉽지 않다. 그 다음에 자, 미팅입니다. 그 다음 보시면 지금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럼 어떤 미팅이냐? 자, to부정사의 부정 형태는 not to거든요. 계획을 낭비하지 않기 위한, 버리지 않기 위한 미팅이 성공적이었다. 됐죠? 그 다음 그들은 만났다. 보스, 사장을. 자, 왜 만났어요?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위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 다음 자, 보세요. help, 목적어, 원형 한 덩어리죠? 그런데 끝나고 나서 동사가 안 나오고 주어가 나왔어요. 그럼 얘는 뭐뭐 하기 위해 아니면 뭐뭐 하려고. 여러분들 맘대로 해석하세요. 어쨌든 부사적으로만 해석하면 되니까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럴 때는. 그래서 보세요. 자, 그가 문제 해결하는 걸 돕기 위해서 우리는 모았다. 많은 정보를. 됐죠? 자, 이번에는 to부정사의 수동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 동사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to부정사는 능동, 수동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동등하게 취급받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다. 다음. 자, 우리가 to부정사 중에서 to have pp가 오면요. 요 뒤에 있는 동사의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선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그 결과를 성취했던 것이 놀랍다. 그래서 뭐뭐 했던 것. 아시겠죠? 그 다음, 행복하다는 것은 자, 나의 최고 우선순위이다. 그들은 촉구했다. 사람들에게. 자, 또 not to죠? 그들 스스로를 미워하지 말라고. 이번에는 뭐뭐 하지 말라고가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맥에 맞게만 해석해주면 되는 것이 바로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 to부정사는 아까 앞서 얘기했던 서술어로 쓰이는 것 이외에 활용하는 거의 대부분을 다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그 정책은 도와왔다. 노숙자들을 뭐 하도록? 식사를 하도록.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은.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번에도 뭐가 됐죠? help 목적어 to부정사니까 뭐뭐 하도록. 아니면 뭐뭐 하라고 도와주다. 이렇게 해도 되죠. 보세요. 내 친구 중 하나는 원한다. 군대 가는 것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가주어 진주어는 뭐 너무 많이 들어봤죠?
자, 그래서 가짜 주어 it을 놓고 서술어를 먼저 진행해요. 그리고 의미상 주어가 가끔 들어올 때도 있고요. 이건 이제 책을 참고하시고요. 자, 보세요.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때 it은 해석하지 않습니다. 자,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해석해요. 그것은 불가능하다. 너에게 그것을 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냥 it을 여기서는 해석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문법적으로 맞겠죠? 보세요. 불가능하다. 너에게 그것을 하는 것이. 또 규칙이다. 자, 뭐 하는 것이? 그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현명하다. 너에게 매일 아침 운동하는 것이. 자, 당연하다. 그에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위험하다. 너에게 그곳에 가는 것이. 이런 식으로 it을 해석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의미상 주어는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요것만 보시면 돼요. for를 쓰는 것은 이제 어떤 상태를 나타낼 때, 그리고 어떤 사람의 성품이나 사람에 대한 어떤 평가를 나타낼 때는 of를 사용합니다. 자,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여기 보이는 동사들 보이시죠? consider, make, think, find, believe. 이런 동사들이 오형식으로 쓰면서 목적어를 to부정사를 갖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습니다. 문법상으로. 그래서 가짜 목적어 it을 놓게 되는 거예요. 해석이 중요하겠죠? 뭐뭐 한다, 뭐뭐라고. 이게 다 이제 보어의 의미예요. 보어. 그리고 진목적어. 자, 해석해 봅니다. 그 남자는 여겼다, 잘못되었다고. 뭐 하는 것을? 그들에게 돈을 조금 주는 것을. 자, 그래서 it을 해석 안 해요. 그 상황은 만들었다, 가능하게. 그들에게 뭐 하는 것을? 그 장비 사용하는 것을. 그는 생각했다, 피할 수 있다고. 뭐 하는 것을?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자, 그 소년은 find가요, 생각하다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했다, 어렵다고. 독수리들을 구출하는 것을. 우리는 믿는다, 필수적이라고. 뭐 하는 것을? 참여하는 것을. 어디에? 어떤 공동체 서비스. 그러니까 사회봉사예요. 사회봉사. 그녀는 만들었다, 규칙으로 뭐 하는 것을? 매일 아침 운동하는 것을. 그래서 위에 문장들은 다 형용사가 보어로 왔고 여기는 지금 명사가 보어로 와서 해석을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세요. 지금 to부정사가 어느 위치에 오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죠. 그럼 제일 좋은 방법은 무엇이냐? 여러 가지 패턴들을 인지한 상태에서 해석을 해나가는 거죠. 그것이 핵심입니다. to부정사는. 여러분들이 영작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해보세요. 자, 먼저 동사를 넣고 it을 먼저 뱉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어, to부정사. 이런 식으로 가시면 가목적어, 진목적어 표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우리가 이제 too to나 enough to를 이렇게 배웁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러면 그거는 직독직해가 아니에요. 앞에서부터 해와야 되거든요. 보세요. 그는 너무 작다. 농구 선수가 되기에는. 다음, 그는 가지고 있다. 너무 많은 단점을 뭐 하기에는? 경기를 이기기에는. 쉽죠? 너무 뭐뭐하다, 뭐뭐 하기에는. 자, 보세요. 여기는 그들은 가지고 있다. 충분한 돈을 뭐뭐 할 만큼. 그 집을 살 만큼. 그녀는 부유하다. 뭐 할 만큼 충분히? 고아들을 도울 만큼 충분히. 그 다음, 너는 대담해져야 된다. 뭐 할 만큼 충분히? 싸울 만큼 충분히. 누구와? 네 마음속에 있는 악마와. 이런 식으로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앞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보세요. To take a medicine 하고서 주어 나왔죠. 그러면 약을 먹기 위해, 약을 먹으려면 너는 자, should have 먹어야 합니다. 아침 식사를 먼저. 자, to have a nice car. 다음에 동사 나왔죠. 좋은 차를 갖는 것이 내 꿈이다. 자, 이번에 희망 나왔어요. 그 다음 to부정사 붙었죠. 그 다음 동사예요. 그럼 어떻게 해라? 꾸며줘라. 어떤 희망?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려는 희망은 창조될 겁니다. 만들어질 겁니다. 만약에 세상에 있는 모두가 결심한다면 뭐 하기로? 작은 것부터 실천하기로, 혹은 실천하는 것을. 아무튼 여러분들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해석을. 그 덩어리만 잘 볼 수 있다면. 그 남자는 찾아야만 합니다. 도구를. 자, 왜 찾아야 되죠? 사람들이 이해하도록 규칙을 돕기 위해서. 자, 규칙은 왜 이해해야 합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꾸며줘도 되겠죠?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보세요. 규칙인데, 도구인데 어떤 도구냐면 사람들이 규칙을 이해하도록 만들 도구를. 알겠죠? 그렇게 하셔도 되죠? 근데 또 어떤 룰이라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렇게 해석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자, 여기 두 번 사용됐네요. man이죠, man. 그래서 창고에 있는 남자는 허용했다. 누구를요? 들판에 있는 일꾼들을. 보세요. 지금 to부정사가 하나, 자, 둘, 이렇게 두 덩어리가 나오죠. 그래서 보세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인데 to부정사를 이때 어떻게 해석하죠? 뭐뭐 하라고, 하도록. 알았죠? 보세요. 허용했다. 들판에 있는 사람들이 뭐 하도록? 휴식을 취하도록. 그리고 뭐 하도록? 음식을 먹도록. 어디서? 식당에서, 숲 근처에 있는. 그래서 앞에서부터 덩어리로 묶어가면서 그 자리에 맞는 해석을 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to부정사의 핵심이다.
또 가보도록 하죠. 자, the first. 자, the feast죠. feast. 왜 feast가 됐죠? fish죠, fish. 지금 우리 그 타이핑하는 친구가 오타를 냈네요. 자, 그 물고기는 너무 무겁다. 잡기에는. 이렇게. 아시겠죠? 너무 뭐뭐하다, 뭐뭐 하기에는. 이런 식으로요. 자, 요거는 가목적어죠. 그들은 생각했다. 이 해석 안 하고 가능하다고 뭐 하는 것을, 탄소세를 시행하는 것을. implement가 시행하다죠. 자, 봅니다. 그들은 촉구했다. 팀의 사람들에게. 자, 이제 무슨 준비해야 돼요? to부정사가 나올 테니까 뭐뭐 하라고. 아시겠어요? 패턴입니다. 영어는 패턴이에요. urge, 목적어, to부정사. 그래서 뭐뭐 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하도록 이런 식으로요. 다시 갑니다. 그들은 촉구했다. 팀의 사람들에게. 자, 첫 번째로 뭐 하라고? 단서를 즉시 찾으라고. 두 번째로 뭐 하라고? 절차를 보고하라고. 자, 마지막으로 뭐 하라고? 문제를 가능한 한 빨리 해결하라고. 그래서 urge 목적어 to부정사 패턴을 알아놓으셔야 to부정사를 정확하게 해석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 우리는 찾을 필요가 있다. 어떤 이유를. 자, 어떤 이유입니까? 결정을 내리기 위한, 뭐 하기 위해? 행동을 취하기 위해 그 사건에 대해. 즉 to부정사가 연속으로 나오죠. 이거 선생님이 일부러 배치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올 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는 찾을 필요가 있다. 어떠한 이유를, 왜, 뭐 하기 위한, 결정을 내리기 위한. 결정을 왜 내리는데요? 행동을 취하기 위해 그 사고에 대해. 자, 우리가 때로는 앞에 명사가 있고 to부정사 계속 붙기 때문에 형용사적 용법이냐 부사적 용법이냐 구분하는 게 큰 의미가 없을 때가 있어요. 어떻게든 해석은 비슷하게 되니까요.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to부정사가 이러한 여러한 옵션이 있다는 걸 알고 가장 편한 걸로 해석을 해 나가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부분 보죠. 여기 지금 가주어 진주어죠? 그래서 어렵다. 그에게 뭐 하는 것이? 그녀와 동의하는 것이. 자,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봤듯이 to부정사는 그 덩어리가 어느 위치에 쓰이느냐를 보고 해석을 부드럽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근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나라에서 세분화된 표현이 to부정사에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 하나의 표현으로 다 포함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그 자리에 맞게 해석을 해줘야 된다. 부드럽게요.